할렐루야, 새 아침입니다. 예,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신 새로운 생명, 우리 거듭날 때 받은 그 생명을 인식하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그분의 실재를 우리가 인식하고 그분의 임재를 풀어놓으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가 기쁨을 선택할 때, 감사를 선택할 때, 우리가 평강과 사랑의 길을 선택할 때 우리 안에 있는 그 생명은 더 생명답게 밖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상황들을 뒤로하고 먼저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봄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보이지 않는 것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것들입니다. 말씀을 통해서만 볼 수 있는 것, 실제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말씀을 통해서만 볼 수 있는 것, 그 삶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인식하겠습니다. 오늘은 9월 23일 수요일입니다. 우리가 나누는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 안에 사십시오 라는 제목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사십시오. 골로새서 2장 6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주님으로 믿었으니 그분 안에서 계속 살아가십시오. 예, 그리스도 예수를 주님으로 우리가 믿고 받아들였으니까 이제 그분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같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읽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바울이 한 놀라운 말을 살펴보기 전에 같은 장 20절에서 그가 한 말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바울이 한 말에 주목해 보십시오. 그는 그리스도인은 세상, 즉 자연적인 영역에 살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은 어디에 삽니까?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안에 삽니다. 그리스도는 거듭난 자에게 집이자 새로운 환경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을 읽어보십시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는 장소입니다. 당신은 세상의 초등학문에 영향을 받거나 지배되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다른 환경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환경 안에서 모든 것은 완전합니다. 그곳에는 실패와 약함과 패배, 아픔, 질병, 가난 혹은 어둠에서 비롯된 것은 그 무엇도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의만 있을 뿐입니다. 예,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산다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그리스도 안이라고 하면 그것은 우리가 사는 집이기도 하고 그리고 새로운 환경이기도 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안에 삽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바로 한 장소라는 것이죠. 우리가 들어가 사는 곳. 그곳은 바로 우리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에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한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내가 가서 처소를 예비하면 너희를 내가 있는 그곳에 너희를 불러드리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예수님이 예비하신 그 장소, 그 장소가 바로 그리스도 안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은 장소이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그 장소의 환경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는 약함도 없고 실패도 없고 패배도 없고 아픔이나 질병과 가난이나 마귀로부터 비롯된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는 곳, 그곳이 바로 그리스도 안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의만 있는 곳입니다. 예, 계속 읽겠습니다. 이제 당신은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읽은 내용을 더욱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주님으로 믿었으니 그분 안에서 계속 살아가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것은 상황에 대해 완전한 통치권을 가지고 그분의 신성한 능력으로 보호되고 공급받으며 이 땅에서 하늘 왕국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리스도 안에 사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계속 살아가라 이렇게 권면을 받았는데요. 그리스도 안에서 산다는 것은 상황에 대해 완전히 통치권을 받는 것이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실패나 약함과 패배, 아픔, 질병 이런 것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것들이 나타나면 완벽하게 통치하는 것. 예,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의 삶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산다는 것은 상황에 대해서 완전한 통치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신성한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신성한 능력으로부터 지속적인 공급을 받으며 보호받고 그리고 이 땅에 살지만 하늘의 왕국의 삶으로 이 땅 안에서 살아가는 삶, 그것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삶이다. 그리고 그 안에서 계속 살아간다면 우리가 그런 삶을 지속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안에 어떤 생명이 있는지 그것을 인식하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이 무엇을 말하는지 그것을 인식하고 늘 영적인 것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머물면서 살아가는 것이 될 것입니다. 네, 참고 성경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입니다. 예, 빌립보서 3장 20절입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으므로 우리가 그곳으로부터 오실 구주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으니 그가 만물을 자신에게 복종시키는 그 능력의 역사로 인하여 우리의 천한 몸을 그분의 영광스러운 몸같이 변모시키리라. 예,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으므로, 그래서 시민권이라는 말을 확대 번역본에서는 우리의 생활 방식은 하늘에 있으므로 이렇게 번역을 했고요. 그 생활 방식은 다른 것이 아니라 공동재산과 우리의 모국, 예, 바로 우리의 공동재산과 모국은 하늘에 있다. 하늘이 우리의 모국이고 우리 공동재산은 하늘에 있다. 그렇게 얘기했고요. 그곳으로부터 오실 구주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예, 로마서 8장 1절로 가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들은 육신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성령을 따라 행하느니라. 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이 사는 삶, 육신을 따라 행하지 않고 성령을 따라 행한다. 그랬고요. 하나님의 영광과 의 안에서 사는 삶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사는 자들에게는 정죄함이 없고 그들은 성령을 따라 행합니다. 예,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너무 잘 아는 말씀인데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다 외우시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옛 것들은 지나갔으니 보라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도다. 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옛 것들, 예, 우리가 죄의 본성으로 살아갈 때 겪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은 이제 다 버리고 이제 모든 것이 새롭게 된 말씀 안에서 재창조된 우리 자신을 바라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 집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가 내 생명이며 나의 전부입니다. 나는 그분 안에서 살고 움직이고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분의 영광만을 보고 소유하고 경험합니다. 나는 상황에 지배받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는 상황을 다스리고 그리스도의 영광과 의를 나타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바로 내 생명이고 그리스도가 내가 사는 곳이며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목적이고 우리 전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 안에서 살고 움직이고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상황을 다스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영광과 의를 나타내는 삶을 삽니다. 통치권을 가지고 그분의 신성한 능력으로 보호받고 공급받으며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하늘에 속한 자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왕국을 나타내며 삽니다. 그것이 그리스도 안의 삶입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행하시고 계속 살아가시는 귀한 하루로 만들어 가십시오. 오늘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삶을 다스리며 주님의 덕을 선포합니다.